삼 년 임기의 한국공인중개사협회 충북지부장 자리를 놓고 삼 파전이 펼쳐졌는데요. 연임에 도전하는 현 윤창규 지부장과 변화와 소통을 강조하는 김대중 후보와 박성래 후보, 이 세 후보의 치열한 경쟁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완종 기자입니다.
지난달 삼십 일부터 본격적인 선거운동이 시작된 제십삼 대 한국공인중개사협회 충북지부장 선거. 각 후보들은 대표 공약 등을 앞세워 회원들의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에 출마한 후보는 총 세 명. 삼 파전으로 치러지는 지부장 선거는 전국에서 충북을 비롯해 광주 단 두 곳뿐입니다. 대부분 단독 후보를 추대하거나 두 명의 후보가 경합을 펼치고 있는데 충북은 세 명의 후보가 출사표를 내면서 그만큼 치열한 경쟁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이들 세 후보는 선거운동 시작 이후 도내 전 지역을 돌며 강행군을 이어가고 있는데 김대중 후보는 소통과 화합을 앞세워 투명하고 공정한 지부 운영을 강조했습니다. 통합 이전 대한공인중개사협회 충북지부장과 한국공인중개사협회 중앙회 특보 등의 이력을 바탕으로 발전하고 신뢰받는 지부를 만들겠다고 밝혔는데 그의 대표 공약은 지역균형 혜택과 회원 업무 영역 확대, 여성회원 지위 향상 및 권익 보호 등입니다.
저는 뭐 이십 년의 중개업 경력과 그 지부 내지는 중앙회에서의 그동안의 회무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현재 우리 충북 지부가 상당히 혼란 속에 빠져 있는데 뭐 그런 부분들을 좀 제가 잘 이렇게 화해 조정하고 전국에 우뚝 설 수 있는 그런 우수 지부로 만들기 위해서 출마하게 됐습니다.
선거에 출마한 다른 후보보다 비교적 젊은 나이인 박성래 후보는 새로운 혁신의 바람을 불어넣겠다는 포부입니다. 그는 변화를 키워드로 충북지부 유튜브 채널 개설과 고유기술 전문 양성화로 업무 영역 확보, 불법 무등록 업소 퇴치 등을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또 박 후보 역시 지회 운영의 투명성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현재 충북지부는 단절된 소통, 분열되어 있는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더 이상 지켜볼 수만은 없었습니다. 어, 사라진 소통과 분열된 조직을 화합으로 이끌어내기 위해서 네거티브 없이 클린 선거로 회원들의 뜻을 담아 공약을 실천하는 지부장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연임에 도전하는 윤창규 후보는 검증되고 믿을 수 있는 후보임을 강조하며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윤 후보는 대형 플랫폼 중개업 진출 저지와 표시광고법 제정, 협회 의무가입제 관철 등의 주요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특히 두터운 중앙회와의 네트워크를 통해 서울 관악구에 위치한 중앙회를 충북 오송으로 이전하는 방안을 논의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충북지부 회원들의 염원이 지부를 새롭게 신축해서 우리 자가 건물을 갖고 싶다. 이제 이런 게 염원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하고 우리 업권을 침탈을 그 막기 위해서 뭐 대형 플랫폼 같은 거 저지 운동 같은 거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하여간 우리 회원들 권익 보호를 위해서 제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려고 이렇게 음, 나왔습니다.
이번 선거는 충북지부장뿐만 아니라 청주 네 개 지회를 비롯해 충북 열 개 시군지회장도 함께 뽑습니다. 선거 결과는 오는 십삼 일 발표됩니다. HCN 뉴스 이완종입니다.